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여러분. 알리샤 쌤입니다. 아, 뭔가 느낌이 되게 오랜만에 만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왜냐면 우리가 지난 강에서 본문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공부했잖아. 자, 그래서 선생님이 너희한테 항상 본문 공부하면 부탁하는 거 있죠. 뭐예요? 여러분 공부했던 내용 항상 3번 읽기. 몇 번 읽기요? 3번 읽기. 그거 3번 다 읽고 그 다음에 어느 정도 공부한 다음에 지금 이거 강의 듣는 거 맞죠? 그래서 선생님이 오랜만이에요 이렇게 이야기한 거야. <laughs> 그러니까 못 읽은 친구 있으면 지금이라도 3번, 부담되면 한 번이라도 쑥 이렇게 읽고 강의 들으면 훨씬 더 귀에 잘 들어갈 거예요. 알겠죠? 자, 선생님이랑 내용 보면 Can you give me some advice? 저한테 조언 좀 해주실 수 있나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지난 강 16강에서 분석했던 본문의 내용을 암기해보는 날입니다. Everybody has worries. 모든 사람이 고민이 있다. 이런 거. 누구나 고민이 있다. 사실 선생님도 고민이 있을 때가 있어요. 어떤 고민이냐면, 아, 어떻게 하면 강의를 더 재밌게 하지? 진짜로 선생님 이거 거짓말 아니야. 아, 어떻게 하면 학생들이 되게 강의가 다른 선생님이랑 다르다. 뭔가 집중이 잘 된다. 기억에 계속 남는다. 선생님 졸리지가 않아요. 선생님 강의가 이해가 잘 돼요. 근데 선생님도 계속해서 뭔가 어떻게 하면 학생들이 더 이걸 잘 받아들일 수 있는지를 계속해서 생각을 많이 해야 되는 직업인 거잖아. 그래서 선생님들이 그런 고민을 많이 하죠. 자, 여러분도 아마 고민이 있을 거야. 자, 우리가 지난 강의에서 읽어봤었던 3명의 주인공, 3명? <laughs> 주인공 각자의 고민이 있었잖아. 그 고민 선생님이랑 오늘 문장 다시 한번 이렇게 암기 연습하면서 살펴보도록 하고요. 자, 먼저 오늘 영작하기 앞서서 이것만큼은 꼭 외워야 된다. 반드시. 우리가 암기 연습, 영작 연습하기 전에 이것만큼은 꼭 해야 된다. 선생님이 네 문장을 엄선을 했습니다. 자, 네 문장. 다른 모든 반 친구들이 그 다음 몇 주 동안 그 아이를 놀렸다. 자, 여기서 중요한 표현은 놀리다 라는 표현이 중요한 거야. 놀리다가 make fun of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과거형으로 all the other classmates made fun of him for the next few weeks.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놀렸다가 make fun of. 자, 제가 너무 어려서 밖에 늦게까지 있으면 안 된대요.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라는 표현이 뭐예요? 핵심 문법이지. Too to잖아. 그래서 he says I'm too young to stay up late. 자, 그래서 too to. 자, 그는 나보다 운동도 잘해요. 자, 얘들아, 더 뭐뭐한, 더 뭐뭐하게. 이거 비교급이죠. 자, 그래서 운동을 더 잘한다고 할 때는 he plays sports better than me. 그냥 잘하는 거는 well. 근데 더 잘하는 거는 better. 그는 나보다 훨씬 더 잘생겼어요. 그냥 잘생긴 건 handsome. 더 잘생긴 건 more handsome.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훨씬이란 표현이 Even을 썼다. 그래서 much, even, still, a lot, far 쓰면 훨씬 이란 뜻이 있잖아. 그래서 그거 생각하면서 같이 문장 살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 네 문장 완벽하게 공부할 수 있는 게 오늘의 목표인 거야. 자, 처음부터 끝까지 이 네 문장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문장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자, 먼저 피노키오의 이야기부터 읽어보겠습니다. 자, 얘들아 기억나요? 피노키오의 고민이 뭐였어? 거짓 소문을 만들어냈잖아. 그 Gingerbread Man이 영화를 보다가 눈물을 흘렸다. 이렇게 거짓 소문을 만들어냈어. 근데 그 이후에 아이들이 그 친구를 놀리기 시작했고 점점 점점 내 코가 길어지고 있어. 자, 그런 고민이 있죠. 자, 지난달 last month I had an argument. 누구누구와 싸우다가 have an argument 이지. 그래서 내 반 친구인 Gingerbread Man과 싸웠어. Had an argument. I got really mad at him. 누구누구에게 화나다가 get mad 이죠. 근데 전치사를 at을 써서 잘 봐. 그래서 나는 이야기를 꾸며냈어. 사실은 그렇진 않은데 뭔가 이야기를 만들어서 조작해냈어. 그게 뭐예요? Make up이잖아. 그런데 make up 과거형이 made up을 썼죠. 그리고 posted it. post는 어디 어디에 올리다, 게시하다 이런 뜻이죠. Posted it on the web. 인터넷에 올렸지. I wrote. 내가 뭐라고 썼냐면 Gingerbread Man cried in class. 교실에서 Gingerbread Man이 <gasps> cry, 울었다. 이렇게 쓴 거예요. 자, when we watched a sad movie. When은 여기서 뭐뭐 할 때라는 뜻이지. 우리가 슬픈 영화를 봤을 때 Gingerbread Man이 <laughs> 이렇게 울었대. 그러면 선생님 생각에 지금 선생님 연령대 정도면 아유 뭐 어때, 슬픈 영화 보면 울 수도 있지. 근데 약간 교실에서 친구들이 예민한 시기고 그러면 괜히 막 이렇게 감정을 들키거나 울거나 이러면 괜히 연약해 보여서 그런가? 뭐 울고 이러는 거 약간 놀림의 대상이 될 수도 있죠, 어떻게 보면. 그래서 아무튼 놀림을 받게 돼요. 근데 진짜로 울은 거야? 아니야. 이야기를 made up, 꾸며낸 거잖아. 그래서 진짜로 운 건 아니지. The story spread very quickly. 자, spread, 퍼지다, 확산되다라는 뜻인데 과거도 spread, 현재도 spread. 그래서 spread very quickly and all the other classmates 놀렸어. 그래서 him이 누구야? Gingerbread Man이지. 자, 놀리다가 make fun of이니까 뭘 써야 돼? Made fun of이지. So for the next few weeks, then suddenly 갑자기 어떻게 됐어? My nose started growing. 자, 얘들아, start는 시작했다잖아. 뭐 하기 시작했어? Growing. 자라기 시작했어. 근데 start라는 동사는요, 뒤에다가 to 부정사를 써서 to grow 해도 뭐뭐 하기 시작했다. Ing를 써서 동명사를 써도 뭐뭐 하기 시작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start라는 동사는요, 뒤에 뭐뭐 하기 시작했다라고 이야기할 때 ing 동명사 써도 되고 to 써도 되고 뜻이 똑같아.
Now I have to stay far back from the computer. 자, 잘 봐봐요. Now, 지금은요. I have to. Have to는 뭐뭐 해야만 하다라는 뜻이잖아. Stay far back. <gasps> 멀리 뒤에 멀찌감치 떨어져 있어야 돼. Stay far back이니까 멀리 멀찌감치 떨어져 있어야 돼. 왜냐면 봐봐. 우리 컴퓨터 할 때요. 이렇게 이렇게 컴퓨터 하잖아. 근데 코가 너무 많이 자라가지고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이런 상태인 거야. 이렇게 떨어져 있다는 이야기죠. From the computer. 왜요? 왜요? 나의 긴 코 때문에. 자, 한번 보세요. Because 때문에고 because of도 때문에야. 그럼 여기서 뭘 해야 맞는 걸까? Because 아니면 because of. 뭐가 맞냐면 because, because of이 뜻이 다 때문에 때문에라고 했잖아. 그쵸? 때문에 때문에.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 because는 접속사야. 접속사라는 건 뭘 얘기하는 거냐면 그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와야 돼요. 그러면 여기 나오는 of는 뭐예요? 전치사죠. 자, 전치사라는 거는 우리가 in, at, on, by, with 이런 거 전치사라고 하는데 전치사 다음에는 항상 명사만 나와. 자, 그럼 보세요. My long nose, 나의 긴 코. 이건 결국에 뭐야? 그냥 코. 주어 동사가 다 나온 게 아니고 그냥 명사 하나만 나오는 거잖아. 동사 없죠. 자, 이건 그냥 코야. 얘는 꾸며주는 말이고. 그러니까 명사죠. 명사는 사람, 물건, 장소 이런 거. 명사. 그러니까 이름을 보통 명사라고 하죠. 그러니까 우리가 끝말잇기 때 쓸 수 있는 그런 단어들이 다 명사가 된다. 예쁜, 착한, 뭐뭐 하다 이런 거 말고 그냥 명사. 그래서 여기서는 나의 긴 코, 명사만 나오니까 뭘 써야 돼? 옳지, because of을 쓰는 게 맞다. It's longer, 더 길어. 나의 팔보다 지금 코가 더 길어요. 자, 그러면 더 긴, longer, 뭐뭐보다는 than이죠. What should I do? 나 어떻게 해야 되지? 자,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이번에 두 번째 이야기, Little Mermaid. 자, 어린 인어 공주인데 mermaid 하면 인어 공주잖아. I love the Prince Band. 내가 이 밴드를 좋아해요. 그래서 I saved up my allowance for a month. 난 몇 달 동안 내 용돈을 save up, 아끼고 저축했어요. And finally, 마침내, 결국. 자, 다른 단어로 뭐가 있냐면 eventually가 있다. Got a ticket to their concert. 자, 그 콘서트에 갈 수 있는 티켓을 내가 드디어, 드디어, finally, eventually 얻게 되었어. It starts at 8 p.m. this Saturday. 이번 주 토요일 8시에 시작해. I really want to go, but I have a problem. 나 문제가 생겼어. 뭐냐면 my dad won't allow me to go. 자, 그래서 to를 쓰는 이유가 뭐냐면요. Allow가 허락하다란 뜻이야. 근데 누구를 허락해줘? 나를, 나를. 이게 문장에서 목적어죠. 목적어는 어떻게 해석되는 부분이야? 뭐뭐을, 뭐뭐를 이렇게 해석되는 게 목적어지. 자, 근데 내가 뭐 하는 것을 to go, 가는 것을. 자, 누가 가요?
콘서트에 아빠가 가 아니면 내가 가? 내가 가잖아. 어? 나는 뭐야, 문장에서? 목적어지. 그러면 목적어 옆에서 목적어가 뭐 하는지 설명해주는 자리를 목적 보어라고 불러요. 그래서 얘는 뭐냐면 아, 목적어가 뭐 해야 된다 혹은 목적어가 뭐 할 것이다 라고 설명을 해줄 때 항상 우리는 to부정사를 씁니다. 그래서 my dad won't allow me to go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럼 만약에 예외가 있기도 한데 예를 들어 make, have, let 이라고 해서 사역동사 아니면은 뭐 지각동사 이런 아이들이 나올 때 여기는 그냥 go 동사 원형이 되거든. 네, 그런 경우를 빼고는 대부분 목적어 옆에서 목적어가 뭐 하라고 혹은 뭐 해야 된다고 이야기할 땐 거의 to를 쓴다. 그래서 to go. He says, 아빠가요, 내가 너무 어려서 밖에 늦게까지 있으면 안 된다고 해. 그럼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 자, 이거 제일 중요하죠. 뭐야, too to잖아. 그래서 I'm too young to stay out late. 자, late는요, 봐봐. 늦은 late. 늦게 late. Late는 형용사도 되고 부사도 돼요. 똑같아. 그럼 lately 늦게니까 나는 lately 해야지, lately 해야지. 이거 하면 틀리죠. Late이 늦은, 늦게, 형용사, 부사 다 되는데 ly를 붙이면 최근에 라는 뜻이에요. 최근에. 이거 쓰면 안 돼. I know my dad loves me. 아빠가 나 좋아하는 거 아는데 he treats me. Treat. 대하다, 대접하다, 다루다, 혹은 치료하다. 그래서 여러분 뭐 샴푸 같은 거 쓸 때 보면 treatment라고 써있죠. 그게 치료라는 뜻이거든. 여기서는 무슨 뜻으로 쓰였냐면 여기서는 다루다, 그러니까 뭐 대하다, 대하다라는 뜻으로 쓰인 거죠. Like a child, 뭐처럼, 뭐뭐 같아. 나를 아이처럼 대해요. 아빠가 나를 좋아하는 거 아는데 아빠가 나를 너무 애기처럼 대해요. 자, 이번에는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자, 선생님이랑 너희가 두 번째까지 읽었었던 내용 한번 정리를 해보면 첫 번째 피노키오의 고민은 가짜로 진저브레드 맨에 대한 나쁜 소문을 퍼뜨렸어. 울었다고. 슬픈 영화 보고 울었다고. 그래서 코가 길어진 게 고민이고, 두 번째 Little Mermaid 같은 경우에는 가고 싶은 콘서트가 있는데 아빠가 어려서 안 된대. 나 어떡하지? 자, 이런 고민이 있었다. 세 번째 우디의 고민입니다. I'm smart and good at sports. 나는 똑똑하고 운동도 잘해. My classmates like me. 자, 봐봐. 좀 슬픈데 like는 좋아하다죠. 근데 d가 붙었으니까 좋아했었어. 그럼 지금은 아니란 뜻이거든. 아, 내 반 친구들이 나를 좋아했었고 wanted to 나랑 어울리고 싶어 했어. 어울리다가 hang out 이에요. 그래서 with을 쓰면 뭐뭐 함께, 나와 함께 어울리기를 원했지. Sadly, 그치만 슬프게도 This is 더 이상 뭐뭐가 아니야. No longer true. 더 이상 뭐뭐가 아니다가 no longer. 더 이상 이건 사실이 아니야. 너무 슬프죠? Buzz arrived at our school. 자, 보세요. 버즈라는 친구가 arrived. 왔어. 도착했어. 우리 학교에. And my life has, 내 삶은 완전히 completely changed. 자, 보세요. Have랑 change의 pp형을 써서 have pp, has changed 이라고 썼잖아. 내 삶이 통째로 바뀌었어. 자, 이렇게. 어떤 변화가 생겨서 지금 모든 게 다 바뀌었다. 이런 걸 표현을 하려고 지금 이렇게 쓴 건데, 자, 여기서 삶이 완전한 바뀌었다야? 아니면 완전히 바뀌었다야? 완전히. 그럼 보세요. Complete 이라는 거는 동사로 쓰면 완성시키다 라는 뜻도 있고요. 형용사로 완전한 이런 뜻도 있어. 그러면은 ly를 붙여서 부사로 쓰게 되면은 완벽하게, 완전히 이런 뜻이거든. 그러니까 완전한 바뀌었다가 아니고 완전히 바뀌었다니까 completely가 맞는 표현이죠. He's smarter than me. 이거 중요해요. 그는 나보다 더 똑똑해니까 smart에다 er 붙여서 smarter than me. 자, 그는 나보다 운동 더 잘해요. 여기 틀린 곳 고쳐서 다시 한번 써볼게. He plays sports well than me. 더 잘해. 그냥 잘하는 거 아니고 더 잘이라고 하려면 뭐가 돼야 돼요? Better. 그래서 he plays sports better than me. 이렇게 돼야 되는 거지. 자, 이제 even handsomer than me. 틀린 곳도 고쳐봐. 뭐가 잘못된 거예요? 자, 그래서 even handsomer이 아니라 뭐야? 우리가 handsome 이런 단어는요, 뒤에 er 붙여서 비교급 만드는 거 아니야. 앞에다가 뭘 붙여야 돼? More. 자, 그래서 he's even more handsome than me. 자, 중요한 건 뭐예요? 여기서 even이 무슨 뜻이야? 훨씬 이란 뜻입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에 여기서 옳지. He is even more handsome than me 라고 이야기를 했죠. 자, 마지막 부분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Now all the kids in my class want to be his friends. 자, 이제 now all the kids, 모든 아이들 in my class, 우리 반에 있는 모든 아이들은 그의 친구가 되기를 원해요. Nobody. 이제 아무도 나를 신경 써주지 않아요. 그래서 care 이 신경 쓰다, 조심하다, 마음을 쓰다 이런 뜻이 있어. 그래서 여기서 nobody 다음에 care. 중요한 건 얘들아 보세요. 뭐뭐 body, 뭐뭐 one, 뭐뭐 thing. 그래서 nobody, no one, 뭐 nothing. 아니면 somebody, someone, something. Everybody, everyone, everything. 자, 이런 거는 다 단수 취급해. 단수. 그래서 얘도 주어가 3인칭 단수라고 생각하고 동사에 s를 붙여서 cares가 돼야 돼. Nobody cares about me anymore. 이제 더 이상 아무도 나를 신경 써주지 않아요. I'm lonely. 나 외로워요. 저 어쩌면 좋죠? 자, 이렇게 이야기가 마무리가 됩니다. <laughs> 자, 엄청 고민스러워 보이지? 자, 여러분도 그런 고민이 있을 거야. 원래 친했는데 어떤 제3의 친구가 등장을 하게 되면 다 같이 친하게 지내면 되는데 선생님도 왜 그랬는지 괜히 막 견제를 했던 것 같아. 중고등학교 때는. 얘는 나랑 제일 친한데 이러면서. 나랑 제일 친해야 되는데. 사실 이렇게 성인이 되고 나서 생각해보면 다 같이 친한 게 제일 좋은 거거든. 친구 더 많이 사귈 수 있고. 근데 그때 선생님은 잘 그런 걸 몰랐던 것 같아. 아마 여러분도 이런 비슷한 케이스를 겪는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선생님이랑 지금까지 세 파트로 구성된 이야기 다 읽어봤고요. 자, 이제부터는요, 오늘 우리가 공부했었던 내용 중에서 핵심 문장 쏙쏙쏙 뽑아서 영작 연습해 볼게요. 자, 첫 번째 문장입니다. 다른 모든 반 친구들이 그 다음 몇 주 동안 그 아이를 놀렸다라는 표현인데, 자, 보세요. 놀리다라는 게 make fun of인데 과거형으로 놀렸다니까 여기서 made fun of를 썼던 게 기억이 나시죠? 자, 여기서 주어는요, all the other classmates가 되고 made fun of, 사실은 make만 동사이긴 한데 이 부분이 동사처럼 덩어리로 쓰이는 거긴 하지. 그를 놀렸다. For the next few weeks. 자, 그 다음 few, 몇 주 동안. 자, 그래서 중요한 건 뭐예요? 몇 주, 한 주가 아니고 몇 주니까 weeks가 된 거예요. 자, 그래서 주어, 모든 다른 반 친구들 이렇게 되는 거지. 모든 다른 반 친구들. 그러니까 반 친구 모두가 놀렸어. 누구를? 그를 놀렸어. 얼마 동안? 그 다음 몇 주 동안. 이런 순서야. 자, 그럼 같이 영작을 해보면 모든 다른 반 친구들, all the other classmates. 여러 명이니까 s가 붙은 거야. 그러면은 놀리다 make인데 놀렸다, 뭐뭐 했다. 영어에서는, 한국말에서는 이렇게 했다, 먹었다, 읽었다 이렇게 쌍시옷이 붙으면 과거형이죠. 영어에서 make가 made가 된다. 놀리다가 뭐야? made fun of이지. 누구를 놀렸어요? 그를. 얼마 동안? For the next few weeks. 자, 요렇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엔 그는 제가 너무 어려서 늦게까지 있으면 안 된대요. 자, he says I'm too young to stay out late. 자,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건 뭐야? 너무 뭐뭐해서 이거 탈 수 없다. 자, 중요한 건 이 부분에서 얘들아 여기 잘 봐봐. not이 없어. 하지만 해석을 어떻게 해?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 왜? too to를 쓰면 그렇게 되거든. 자, 그러면 밖에 머물다 늦게, 늦게가 lately가 아니라 뭐야? 그냥 late. 자, 그러면 그는 말씀하셨다. He. 주어가 he니까 say가 아니고 뭐가 돼요? says. s가 붙죠. 네, 내가 I am 너무 어려서 too young. 그 다음에 뭐뭐 할 수 없다. 머물 수 없다. not을 쓰지 않고 그냥 못 쓰면 돼요. Too. To stay 밖에 out. 늦게 옳지. late. 중요한 건 늦게라고 해서 여기다가 ly 쓰면 돼, 안 돼? 안 돼. lately는 최근에라는 뜻이니까 lately 쓰면 안 돼요.
그는 나보다 운동 더 잘해요. 더 잘. Better. 자, 이게 중요한 건데 He plays sports better than me. 자, 보세요. 그냥 잘하는 거는 well이야. 근데 이게 than이 뭐뭐 보다란 뜻이잖아. 그럼 뭐뭐 보다 더 잘하는 게 맞으니까 여기서 well 쓰면 안 되고 better. 자, 그럼 봅시다. He, 그는요. Play가 아니고 뭐가 돼야 돼? 주어가 he니까. 3인칭 단수잖아. I, we 1인칭. You, 뭐 2인칭. 그러면은 1인칭, 2인칭 뺀 나머지는 다 3인칭. 근데 he 한 명 혼자지. 3인칭 단수. 동사 s 붙여야 되죠. 그래서 he plays가 된다. 자, 근데 그냥 잘하는 거면 스포츠 다음에 well 쓰면 되겠지만 여기서는 더 잘이니까 옳지. 더 잘. 그래서 better. 누구보다? 나보다. Than me. 자, 이렇게 됩니다. 자, 이번에 마지막 문장 볼게요. 그는 나보다 훨씬 더 잘생겼어요. 자, 그럼 봐봐. 그는 잘생겼어. 그러면 he is handsome 하면 되지. 더 잘생긴 건 뭐야? More handsome. 훨씬. 그러면 even 이렇게 하면 되지. 자, 그래서 he is even more handsome than me. 자, 여기서 even이 뭐야? 훨씬이란 뜻이다. 자, more handsome. handsome 다음에 er 붙이는 거 아니야. than은 뭐뭐 보다. 자, 그래서 그는요, he is 훨씬. 훨씬이 뭐야? 훨씬. Even. 자, 그 다음에 더 잘생긴 게 뭐야? More handsome. 누구보다? Than me. 자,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얘들아, 선생님이랑 이렇게 같이 영작 연습까지 다 해봤잖아요. 자, 선생님이랑 앞서서 공부했던 내용 다 잘 기억해야 되고 특히 영작했던 문장들은 100% 시험 문제에 출제될 가능성이 제일 높으니까 완벽하게 알고 계셔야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 마치고 여러분 뭐 해야 돼요? 아, 이제 끝났다. 아우, 좋아. 이러면 안 되지. 뭐 해야 돼? 오늘 강의를 들었으니까 오늘 강의 들었던 내용을 한 번 더 읽어봐야겠죠. 그러니까 본문을 3번 읽어봅시다. 네, 선생님 저는 3번 읽을 자신이 없어요. 그러면 괜찮아요. 뭐 한 번만 읽어봐도 돼. 그 대신 한 번 읽을 때 그냥 뭐 예를 들면 본문이면은 everyone has, 뭐 everybody has worries 뭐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모든 사람은 고민이 있다. 자, 그래서 그는 나보다 운동을 더 잘해. 그러니까 문장을 읽으면서 그걸 뜻을 생각하면서 해석을 하면서 한번 읽어보세요. 한 번 읽고 싶은 친구들은 정확하게 의미 생각하면서. 그렇게 하면 머릿속에 내용 정리도 되고 배웠던 문법 포인트도 아마 잘 기억이 날 거예요. 그러니까 3번 읽으라고 했을 때 그냥 이렇게 읽는 거는 도움이 전혀 안 되고 좀 생각하면서 한 번 읽더라도 생각하면서. 그럼 오늘 숙제는 줄여드릴게요. 한 번 읽어. 대신에 생각하면서. 해석 제대로 해보면서. 그렇게 한번 읽어보고 강의 들었지만 모르는 부분 선생님한테 바로 고민하지 말고 질문하시면 돼요. 선생님이 항상 강조하는 부분인데 선생님은 왜 있는 거야? 선생님은 왜 여기 있는 거지? 너희를 모르는 부분을 가르쳐주기 위해서 여기 있는 거잖아. 그러면은 질문 게시판은 왜 있어요? 너희가 모르는 걸 마음 편히 물어보고 선생님이 바로바로 도와주기 위해서 게시판이 있는 거다. 그러니까 아, 이런 거 물어보면 선생님이 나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겠지? 그런 고민하지 마세요. 왜냐면 선생님은 한 번도 학생들이 그런 걸 질문했을 때 뭐 이런 거 물어봐 이런 생각한 적 한 번도 없어요. 양심적으로. 알겠죠? 그러니까 배우는 과정에 있는 거잖아. 성인들도 영어, 문법, 표현, 단어 모르는 거 많아요. 근데 너희는 아직 중학생이잖아. 그러니까 모르는 게 당연한 거거든. 그러니까 선생님한테 언제나 물어보면 선생님이 기쁜 마음으로 진심을 다해서 도와드리니까 자그마한 거 강의 시간에 나오진 않았지만 평소에 궁금한 영어 이런 거 물어보셔도 됩니다. 아셨죠? 그럼 그리고 강의 잘 들었다면 뭐 해야 돼요? 수강평을 열심히 남겨줘야 돼. 왜냐면 선생님이 너희가 수강평 남긴 거를 한자 한자 다 살펴보면서 되게 에너지를 얻거든. 그러니까 선생님의 더 활기찬 강의, 더 힘내서 열심히 하는 선생님의 모습을 보고 싶다면 여러분도 반드시 수강평 남겨주셔야 합니다. 아셨죠? 자, 얘들아, 오늘 강의 듣느라 정말 정말 수고 많았고요. 자, 선생님이랑은 이 다음 강의에서 또 만나요.